안녕하세요. 미분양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부산 동래 명륜동에 위치한 동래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을 분석해보겠습니다. 민간공원 특례 사업은 토지 활용과 녹지 제공 측면에서 메리트를 갖춘 개발 방식입니다. 주거의 쾌적성을 높이면서도 가치 상승에 따른 집값 상승 가능성이 높아 사업성이 뛰어납니다. 동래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은 이러한 장점을 모두 갖춘 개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신축 아파트는 부산 도심에서 처음 선보이는 초대형 민간공원 특례 사업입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청소년 수련관, 문화회관, 박물관, 역사관, 과학동산, 읍성 등이 포함되며 수영장, 숲도서관, 다목적마당, 커뮤니티장, 전망마당 등의 다양한 시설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열네 개 동으로 구성된 총 천이십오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이 중 일반 공급은 칠백 세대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구 년 삼월입니다. 교통환경으로는 지하철 일 호선 온천장역까지 도보로 약 십이 분 소요됩니다. 끝으로 모델하우스는 예약제로 운영되오니 예약 후 방문 바랍니다.